자, 뽑기방에 왔는데요. 누가 요렇게 해놓고 가셨어요. 근데 요거 하자마자 나올 것 같아가지고 요거 먹고 그 다음에 메인 열쇠가 나이키 또 신발이 있어가지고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이거는 근데 공짜배기 아닙니까? 이렇게 딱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가드를 딱 당겨서 안 되는구나. <laughs> 안 걸렸구나. 치울게요. 요거 top으로. 그 다음에 자, 여기가 메인이 12번. 요거 근데 여기가 기계 힘이 좋아가지고, 아, 보세요. 힘이 어마무시합니다. 끌고 들어가, 끌고 들어가. 봤어요, 봤어요? 큰일이네, 이게. 힘이 좋아가지고 딴 거 안 건드리고 그냥 그대로 쭉 갈게요. 요것만 갖고 지우개만 걸어 놓으면 아마 당겨질 것 같아가지고 요렇게 하고 여기다 걸쳐 놓고, 아, 안 걸쳐지네. 저 아래쪽 잡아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다 한번 걸쳐 놓고 여기다 안 걸쳐지네요. 잠깐, 요거를 여기다 1차로 거치고 놔둬볼게요. 됐다, 됐다, 됐다. 요대로 살살 살살. 아이씨, 세우는 게 문제네. 자, 요거 일단은 세워서 놓고 뒤를 잡아야 돼. 똥꼬를 잡아야 올라갈 것 같아서 여기다 걸쳐만 넣자. 한 번만 걸려줘라. 걸려줘, 걸려줘, 걸려줘. 자, 걸려줘. 걸려줘, 걸려줘. 안 되겠다. 요 밑에 잡자. 이렇게 해서 공간 확보하고 아래쪽 잡을게요. 자, 잡아. 더 짧게 잡아야 돼. 이거보다 더 짧게 잡으면 좋은데 우선 됐다. 됐다잉. 걸쳐놨다잉. 됐다. 자, 요거 반 접어가지고 저 지우개 짧게 잡을게요. 짧게 잡아서 올리는 걸로. 이렇게. 자, 됐어. 가! 잡아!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짧게 잡아야 돼요. 이게 지우개 잡으면서 자, 걸어! 걸어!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이 지우개가 안 잡히네. 망을 걸치면서 지우개를 잡아줘야 되거든. 할 수가 없나? 일단은 자, 10,000원도 넣어놓을게요. 혹시 리터치 할 수가 있으니까 세 판 남았어, 근데. 됐어. 그대로. 됐어, 됐어. 치웠어, 치웠어. 자, 자, 자. 요거 가요, 요거 가요.
자, 힘이 좋아가지고 1차로 접어서 넘기면 되거든요. 요렇게. 자, 뒤집기, 뒤집기. 접어. 접, 접, 올. 와, 아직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그대로 놔둬. 자, 1차.
엄청 크네.
1차로 걸치고.
못 뽑았어, 계단이. 풀렸어. 풀렸어. 아까 처음 거 못 뽑았어.
<laughs> 자, 뒤집어. 걸었죠? 줄 걸고. 아씨, 잠깐만, 잠깐만. 이거 고무줄만 걸리면 되는데. 잠깐만요. 야, 이거 힘이 좋아가지고 요 뒤에만 걸리면 나가거든요. 요 줄 한번 잡을게요. 요렇게. 자, 뒤집어. 잡아. 걸어. 아이씨, 한 발 빠진다. 다시, 다시, 다시. 이거 짧게 해가지고 잡으면 한 방에 올라가니까 저 아래까지 잡도록 해가지고요. 자, 요렇게. 자, 지우개 잡아. 아이씨. 다시.
그렇죠.
됐어. 뒤집어. 아, 한 발이 더 쳐지네. 이게 한 단계 올라와야 되는데. 저 지우개가 위로만 올라가면 끝이거든요. 요거 한 단계 올릴게요. 딴 거 건드리지 말고 요것만. 아. 이게 놓는 법이니까. 이야, 잠깐만. 반 접어가지고 짧게 짧게 반 접어서 접어, 걸어, 걸, 끝. 아이씨, 놓쳤네. 야, 요것만 딱 넘기면 되는데. 요 지우개만. 자, 아이, 밑에 건지니. 같이? 자, 요 뒤에 것만. 아, 건드지 마, 건드지 마. 중탄 놔둬. 안 돼! 그거 빠지면 어떡해. <laughs> 잠깐만. 자, 됐어. 뒤집어. 뒤집어. 올려. 요거 뒷발 한 번만 걸게요. 아, 이게 자꾸 안 걸리네. 땡겨, 땡겨. 아, 야, 이거 우선 더 올려야 되겠다. 안 되겠다.
한 번만 들어줘. 그치? 나오든가, 나오든가. 아예 됐다. 이렇게 가자. 이렇게 해서, 야, 이게 찡긴 것 같은데. 야, 이거 완전히 탑 없이 뺏어가네. 넘겨. 이제 갈게요. 어우, 안 빠져, 안 빠져. 지금 바뀌었어. 뒤집어져. 어우, 지우개가 안 빠져. 아우씨. <laughs> 이거 뺄게요. 와, 요거 때문에 지우개가 안 빠져.
안 맞았는데?
껴. 야, 지우개가 요 사이에 껴가지고 지우개가 안 빠지거든요? 요것만 뒤집으면 끝인데 짧게 잡아가지고 확 제껴볼게요. 낚시하는 거지. 자, 마흔 더. 아우, 야, 이거 지우개가 저 사이에 껴가지고 안 빠지네. 아우, 잠깐만. 한번 껴야 되겠다. 잡아 뜯어. 한 번만 들어. 됐다, 됐다, 됐다. 아이씨, <laughs> 지우개가 안 빠져. 밑에 튕겼는데. 지우개가 안 빠져. 한 번만 딱 끼면은 같이 들어도 돼. 그래서 가자, 갔다, 꼈다. 아우씨. <laughs> 뭐, 저기 박혔는데? 박혔는데? 치울까? 와, 안 되겠다. 이거 치워야 되겠다. 이게 걸어서 뭐가 지금 지우개가 엉켰거든요? 근데 꽉 꼈는데도 지우개가 어디 껴가지고 안 잡아. 됐다! 됐다, 됐다, 왔다. 왔다. 아우, 왔다, 왔다, 왔다. 어우씨, 앞으로 왔어. 됐어, 됐어. 됐어, 앞으로 왔어. 넘기기만 하면 짧게, 짧게.
와, 이게 걸리는 게 많으니까. 와, 집게가 좋으니까 걸리는 게 엄청나요. 자, 뒤집어. 걸었지? 뒤집어. 됐어. 야, 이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앞으로. 자, 요거 확 잡아 당기면 돼요. 지우개 쪽으로 한번 걸어줄까? 이렇게 해서 확! 아씨, 안 걸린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뜯어, 잡아 뜯어, 걸어. 됐다. 아, 놓쳤어. 자, 확 제껴, 확 제끼면 앞으로. 오케이. 저기 안 하면? 야, 뭐가 이렇게 두 개가 걸리는 거 같냐? 자, 이렇게 걸리면 한 발 걸고 뒤집어. 아이씨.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laughs> 지금 월척을 걷느라고 낚시하는 기분이야. 자, 한 번만 뒤집어서 어디? 꼈다. 꼈을 때. 와, 줄기가 안 따라오네. 자, 한번 걸어줘. 됐지? 아, 이거 와리 쳐야 되나? 아, 앞에 거 치우고 와리 먹어야 되겠는데? 뒤집어 줄게요. 이걸 지금 뒤집어서, 자, 다시 뒤집어서 일자로 놓고 어디 걸리는 게 없어. 아, 꼈는데. 자, 이거 좀 뒤집어 줘야 되는데 계속 걸리네. 자, 이렇게 해서 줄을 걸려. 걸어. 네. 자, 당겨, 당겨. 걸어. 와, 이거 땡기 줄기가 무겁긴 하네.
그냥 또 도망가야
줄 걸어. 됐다. 아, 넘겼다. 아, 줄 넘겼어요. 줄 넘겼어요. 저 사이에 뒤에 지우개가 걸려 있어가지고. 자,
넘어갔네. 오, 막 넘겼어.
이거 빼고 이거.
오, 넘겼어요.
아우, 됐다. 다 뺐어. 자, 갑니다. 자, 4판 남았고요. 자, 지우개만 딱 잡으면 끝! 가자! 가지! 아유, 잠깐만. 자, 이게 잘 안 보여서. 잠깐만요. 아, 여러분들 안 보여서 제가 이쪽으로 좀 부득이 옮겼습니다. 자, 요거 지우개 보이시죠? 요것만 넘기면 끝이잖아요. 자, 공간 확보 다 됐고. 야! 아유, 안 벌리냐? 또! 와, 잠깐만. 잠깐만. 한 판, 한 판, 한 판. 잠깐만, 안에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버릴게요. 요거 뺄게요, 요거. 자, 요거 뺄게요. 여기 걸리적거리니까. 됐어. 자, 이제 공간 확보했죠? 여기서 집게만 들어오면 돼요. 더 집게 발 각도를 좀 바꿀게요. 됐다, 됐다. 자, 갑니다. 와, 와, 타이밍 아니야. 타이밍 아니었어. 자, 집게 가고. 아이씨, 잘못 걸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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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자, 공간 났어요. 와리로 확, 두 발만 걸면 돼요. 다시. 와리가, 됐다. 풀렸다. 아이씨. 와리가 안 들어가지네. 됐어. 가자, 가자. 세 판 남았고. 와리가 이제 깊은 와리로 한번 칠게요.
가자! 막판이야! 막판이야! 아이씨, <laughs> 잠깐만. 아. 자, 10,000원짜리 넣을게요. 아, 아이씨, 집게가 안 벌린다. 다시, 다시. 아, 이거 걸리네. 잠깐만요. 잠깐, 잠깐, 와리가 이상하네. 약간 얇은 와리 쳐야 되나? 약간 밖으로 던졌어요. 튕겼나? 벌려! 됐다! 벌려! 아, 힘들어. <laughs> 잘 뽑았어요. 와, 잠깐만. 근데 신발이 내가 원하는 게 딱 뽑긴 뽑았는데 네 판이 남았으니까 요거 찡겨서 하나 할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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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잡아. 걸면 걸리대에. 자, 두 판 남은 거. 잠깐만, 이게 죄송합니다. 이게 요거 와리 왔다 갔다 해가지고 어지러우시죠? 요거 두 판 남았는데 요거 그냥 와리로. 요거 두 발로 안으면은 끌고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와리 안 쳐도 두 발로 이렇게 찡겨서 안으면. 자, 한 판 남았어요. 이거 와리 쳤대요. 안 되겠다. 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자, 뽑았습니다. 어우, 어우, 힘들었어, 힘들었어. 원래 생각보다 좀 힘들었어. 이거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이 지우개가 그 앞에가 걸려가지고 저걸 못했어요. 자, 오늘의 메인은 나이키. 이렇게 해가지고 자, 뽑았습니다. 안녕.